더불어민주당의 어, 스물아홉 건의 탄핵 남발로 인해 창원 시민의 삶이 너무 혼란스러워졌기에 해당 건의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촉구 건의안을 어, 낭독하는 것으로 제안 설명 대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습관성 탄핵 남발로 주요 국가 업무가 불가해지는 등 국정마비와 사회 혼란이 야기되고 대한민국 헌정질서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탄핵은 공직자가 중대한 법률을 위반했을 경우 국회가 사용하는 최후 수단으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보호하기 위한 핵심 장치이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절대, 절대 다수당의 입법 독재를 이용하여 명백한 위헌, 불법적 요건으로 스물아홉 건의 탄핵 소추를 남발하였습니다. 국무총리, 장관, 검사할 것 없이 더불어민주당의 의견에 따르지 않거나 이재명 방탄을 위한 목적으로 명백한 위헌, 불법적 요건으로 국정을 위한 주요 인사들을 탄핵함으로써 대한민국 사회는 혼란스러워지고 국정마비가 발생하여 국민들의 삶은 더욱더 힘들어졌습니다. 지난 삼월 십삼일 감사원장 탄핵 소추건 등 네 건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됨에 따라 더불어민주당의 탄핵 남발은 본질을 벗어나 이재명 방탄, 보복, 정치적 탄핵임이 사법부를 통해 명백히 밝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은 국정마비와 사회혼란 등 국정농단에 대한 책임을 지고 국민들께 대국민 사과 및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다수당 입법부 독재를 이용하여 최상목 권한대행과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삼십 번째 탄핵을 추진하겠다며 겁박을 주며 더욱더 국정을 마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창원시의원 일동은 국가 안정을 위하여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국정혼란의 주범, 국가 위기의 유발자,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에게 아래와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더불어민주당은 국정마비와 사회혼란을 일으킨 이재명 방탄, 정치 탄핵을 멈추고 절대 다수당 독재에 의한 습관적, 악의적 정치 탄핵에 대해 대국민 사과하라. 하나, 스물아홉 건의 탄핵 남발로 국정마비, 사회혼란 일으킨 더불어민주당은 국정농단에 대한 책임을 지고 국민께 용서를 구하라. 하나, 최상목 권한대행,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추진하고 있는 이재명 방탄, 정치를 위한 탄핵을 즉시 멈춰라.
하나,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국정혼란의 주범, 국가위기의 유발자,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이재명 방탄이 아닌 국가 안정을 위해 노력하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창원시의회. 예, 이상 제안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